오늘이 시월의 마지막 날이겠다.
이야.
이제 이천십오 년 두 달 남았어.
예. 진짜 빨리 간다.
가을도 점점 깊어가고.
응.
이럴 때 생각나는 노래들 있지 않아?
가을 노래.
음.
형님 먼저 한번 뽑아주세요.
나 같은 경우에는 가을밤 외로운 밤 벌레 우는 밤 기럭기럭 기러기 날아갈 때에 뭐 이 노래, 이런 노래.
나 왜 모르겠지 이 노래. 어.
제목이 뭐예요?
이게 가을밤 외로운 밤인가?
누가 부르셨어요?
동요야, 동요.
아, 동요.
어, 동요. 이게 가요가 아니고.
음.
어.
나는 그 노래. 소리 없이 어둠이 내리고 길손처럼 또 밤이 찾아오면 창가에 촛불 밝혀두리라 외로움을 태우리라.
정태춘. 제대로 가을자 나오는 노래 있어요. 뭐요?
형석이 형 뭐?
파랗게 파랗게 높은 하늘 가을길은 좋은 길 트랄랄랄라 트랄랄랄라.
어? 아니 그 이상하다.
동요예요, 동요. 가을길.
음.
가을길.
요즘 이런 노래만 들어요.
왜?
애 때문에.
재진이는 뭐 있어 가을 노래?
다 한 거 이제 이용 씨의 그 시월의 마지막.
어.
음.
시작.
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
있어요 시월의 마지막 밤을 눈물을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
뜸. 우리는 헤어졌죠.
우리는 헤어졌지.
헤어졌지요.
이 정도예요.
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은 그대의 진실인가요?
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?
이 노래 제목이 잊혀진 계절이네. 네,
계절이지.
맞네.
시월의 마지막
잊혀진
잊혀진
밤이고.
계절이네.
계절인데 어쨌든 시월의 마지막이라는 가사가 나와서 늘 시월의 마지막 날, 마지막 밤은 마치 이
아, 그렇죠. 맞아요.
항상 떠오르는 노래.
노래가
네.
맞아.
대표적인 노래고 이 노래를 불러야만 하는.
살아가는 이유, 살아가는 이유, 꿈을 꾸는 이유, 모두가 너라는 걸. 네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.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.
와.
그라시아스.
와.
오늘 두 분은 아주 멋진 화음으로 등장을 하셨어요.
뭐 화음까지 는 건 아니고.
아니 저 사실 좀 놀랬습니다.
네.
너무 잘하셔가지고
네.
아유.
되게 좋은데, 잘하는데.
예, 노래를 너무 잘하셔서 예.
잘하죠.
형님도 성악 톤으로 할 수 있지 않으세요?
그 다음에
네, 알겠습니다.
그 다음에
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저 하 교수님 성악을 하셨으니까 오페라를 쉽게 보는 뭐 그런 뭐 요령이라든지 그런 팁이 좀 있을까요?
그 오페라 원래 작곡을 하기 전에 원작이 있습니다. 그 원작은 음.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문학 작품을 가지고 먼저 고른 다음에 작곡자들이 만들기 때문에 원래 그 원작을 좀 알고 가시면
음.
맞아요.
쉽습니다.
아. 근데 알고 싶은데 가끔 그런 게 있어요.
와닿습니다.
막 성악가분들 이렇게 두성을 많이 쓰시잖아요.
예. 네.
막 이러니까 이게 약간
예. 잘하시는데
잘 안 들려요.
대사 전달이나 가사 전달이 명확하게 우리가 잘
예.
자막 봐야지 뭐.
그래서
그러니까 결국에는
몰라서
원래
자막을 봐야 돼.
그런지.
우리는 지금 자막을 쓰는데 원래 외국에서는 조그마한 책이 있습니다. 리브레토라고
어.
아, 예.
호주머니에 딱 들어가는 작은 책을 들고 이탈리아 사람들도 그 책을 보고 이해를 합니다. 그 그냥 발성으로 노래를 하기 때문에 가사
음.
맞아요.
전달이 안 될 수 있거든요.
오페라를 하셨다는 게 이렇게 좀 더 믿음이 가신, 가는 게 모습이 좀 더 친근하신 것 같아요.
예. 예. 아.
약간 이 죄송한 말씀인데 얼굴에 약간 이계인 선배님이 좀 들어 계세요.
아, 그렇죠. 아, 그렇습니까?
이재포 형님도 있고.
처음 듣는 얘기라서.
재포 형도
예.
근데 나는 성악하는 분,
있으시네. 여러분이 있으세요. 여러분.
살 빠지면은 살 좀 빠지면은 경석이하고 닮았어요.
성악하는 분들이
아니, 아, 약간 어, 제일 기분 나빠하시는데?
코가
아니, 아니, 제일 좋습니다.
아니, 제일 기분 나빠하시는데?
아 진짜 비슷, 아 비슷하시다.
어, 진짜,
이게 코가
음.
이, 아니,
근데
상당히
진짜로 약간
예,
비슷하죠.
비슷하시다.
약간
약간 인상 비슷하신데요?
예?
예.
아니, 지금 <laughs> 결국 그럼 나도 재포 형이랑 나랑 닮았다는 얘기.
어,
어,
이게 좀
맞아요.
이게 아니 살이 좀 쫙 빠지고
이 살짝 웃어야 돼요, 형님.
많이
눈 웃음, 눈
그러면
닮았다.
웃음 줘야 돼요.
그럼
닮으셨는데?
경석이 형 진짜 명 미니미 같아, 미니미.
코가 너무 닮았어.
진짜 많이 닮았어요.
Brother, brother.